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여호와의 회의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듣습니다. 본문은 요한복음 11장 38절로 46절이고 제목은 위대한 선언입니다. 역사 속에 위대한 선언들이 있었습니다. 너 자신을 알라. 소크라테스의 말은 철학자들에게 중요한 방법론적인 질문을 주었습니다. 자유가 아니면 죽음을 달라. 패트릭 헨리의 말은 자유를 갈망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뒤흔들었습니다. 나사로야 나오라는 주님의 말씀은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위대한 선언입니다. 죽은 나사로에게 무덤에서 나오라는 말은 사망을 향해서 호령하신 것입니다. 누구도 사망을 이기지 못합니다. 사망은 누구의 말도 듣지 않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합니다. 사망은 자신이 가진 것을 내어놓은 적이 없습니다. 누구도 사망이 움켜쥔 것을 빼앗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사망의 구덩이에 빠져있는 나사로를 불러내셨습니다. 예수님은 사망의 강력한 사슬을 끊고 나사로를 끌어내셨습니다. 39절 말씀을 보십시오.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가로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나사로를 살리는 것보다 더 힘든 것이 마르다의 마음을 바꾸는 것입니다. 무덤 문을 열라고 하자 마르다가 깜짝 놀랍니다. 나사로가 살아나는 것을 그처럼 원하던 마르다도 상식과 어긋나는 말을 하시는 주님께 동의할 수 없었습니다. 주변에 있던 모든 사람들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무덤 문을 열어도 아무런 소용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 속에는 썩은 송장만 있습니다. 그곳은 부정한 곳입니다. 반대를 뒤로 하고 돌을 옮겨놓고 예수님이 기도하신 다음 큰 소리로 나사로를 부르십니다. 나사로야 나와라!
무덤 속에서 나사로가 나오고 있습니다. 수족은 베로 동여 매여져 있습니다. 얼굴은 수건에 싸여진 채로 걸어 나오고 있습니다. 썩어진 몸이 아닌, 냄새나는 몸이 아닌 깨끗하고 온전한 몸으로 나사로가 나왔습니다. 사망에 갇혀 있던 나사로에게 나오라 하신 예수님은 나를 향해서도 큰 소리로 부르십니다. 불가능의 문제에 갇혀 있는 나를 부르십니다. 문제 앞에서 좌절하며 고통하는 나를 부르십니다. 모든 사람들이 안 된다는 일에 갇혀 있는 나를 큰 소리로 부르십니다. 아무개야, 나와라! 죽음의 문을 열어젖히신 예수님은 나의 문제와 고통, 절망의 문을 여십니다. 열린 문을 향해 걸어가면 됩니다. 베가 손과 발을 묶고 있어도, 수건이 얼굴을 가리고 있어도 열어놓은 문을 향해 걸어가면 됩니다. 사망의 골짜기에서 빠져나가기 원합니다. 절망의 골짜기에서 빠져나가기 원합니다. 부정적인 생각의 골짜기에서 빠져나가기 원합니다. 모든 사람들은 각자의 문제에 빠져 있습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그곳에서 나오라고 하십니다. 어떤 수렁에 빠졌습니까? 오늘 나의 수렁에서 한 걸음 발을 내딛기 원합니다. 이것이 오늘 여호와의 회의에서 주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루를 살면 좋겠습니다.